중국과 일본이 대대적으로 해군력을 증강하고 있습니다. 미국, 러시아에 이어 군사력 세계 3위로 올라선 중국이 항공모함을 잇따라 건조해 바다에 띄우고 있는데요. 일본 역시 지난해 말 항공모함 보유를 공언, 항모 보유국에 가세했습니다. 중국은 구소련에서 인수한 바랴그호를 개조해 2012년 첫 항공모함인 랴오닝함을 만들었는데요. 자체 기술로 만든 001A함이 최근 시운전을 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항공모함도 건조 중에 있는데요. 중국은 오는 2030년까지 모두 6척의 항모 전단을 보유할 계획을 갖고 있다고 합니다. 일본은 2018년 12월 방위 예산을 대폭 늘리고 항공모함을 도입하는 내용을 담은 향후 5년간의 방위계획 지침을 확정했는데요. 기존의 해상자위대 소속 헬기 탑재 호위함인 이즈모 두 척을 개조하여 항공모함으로 전환하기로 한 것입니다. 이즈모함에는 미국 해병대의 최신예 스텔스 전투기로 수직 이착륙이 가능한 F-35B가 배치될 예정입니다. 우리나라도 항공모함을 가져야 한다는 주장이 여러 차례 있었는데요. 김영삼 정부 때인 1996년 독도 문제를 놓고 일본과 갈등이 커지자 정부는 항모 도입을 계획했었습니다. 당시 해군 수뇌부가 대양 해군 건설 계획을 극비리에 만들어 김영삼 대통령에게 보고했는데요. 이 계획에는 경항공모함과 이지스함, 대형 상륙함 건조 계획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항공모함은 통상 배수량 7만 톤급 이상을 대형, 4만에서 7만 톤급을 중형, 4만 톤급 미만을 경형으로 분류합니다. 하지만 이 계획은 육군 출신 군 수뇌부들이 강력히 반대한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결국 1997년 외환위기에 휘말리면서 계획은 무산되었고 환란을 극복한 뒤 항모 도입을 다시 추진했지만 예산 문제로 백지화가 되었습니다. 박근혜 정부 때인 2013년에도 항모 추진 계획이 회자됐었는데요. 최윤희 합참의장 후보자는 그해 10월 국회에서 열린 인사청문회에서 한국형 항공모함 필요성에 대한 검토 작업에 착수하겠다고 밝혔지만 실행되지는 않았습니다. 2015년에는 해군이 중경항모 제작에 대한 외부 용역을 실시했는데요. 당시 차세대 첨단 함정 건조 가능성 검토 연구라는 제목의 용역이었는데 첨단 함정은 항공모함을 말합니다. 이 계획도 용역으로만 그쳤습니다.
지난해 8월에는 우리 해군의 두 번째 대형 수송함인 마라도함에 F-35B 전투기를 탑재하는 방안이 추진되어 관심을 끌었는데요. 해군이 방위사업청 국방전자조달 시스템의 LPH 미래항공기 탑재 운용을 위한 개조, 개장 연구라는 제목의 연구 용역을 입찰 공고를 내기도 했습니다. 2020년 말 해군에 인도될 예정인 마라도함은 배수량 14,000톤급의 상륙함인데요. 마라도함은 27,000톤급인 일본의 이즈모함보다는 작지만 함의 갑판 등을 개조하면 수직이 착륙기인 F-35B를 탑재할 수 있다는 생각에서 비롯되었습니다. 하지만 입찰에 나선 업체가 없어 이 또한 무산이 되었습니다. 우리 해군이 대양 해군 건설을 목표로 한 것은 김대중 정부부터였는데요. 최근 일본 초계기와 레이더 논란이 있는 광개토대왕함은 1998년에 실전 배치됐습니다. 김 대통령 재임 기간 광개토대왕함보다 성능이 뛰어난 이순신급 구축함 6척, 이지스 구축함인 세종대왕급급 3척, 독도함 1척 등의 전력 증강 계획이 승인됐었는데요. 대형 함정은 10년 이상의 장기 계획으로 추진이 됩니다. 당시 이지스함 등의 건조 계획이 없었다면 우리나라는 아직도 연안 해군에 머물러 있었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는 항모를 만들고 운영할 능력이 될까요? 해군과 조선업계에 따르면 세계 최고 수준의 조선 기술을 보유한 만큼 항공모함 건조 능력은 충분하다고 합니다. 레이더를 비롯한 방공망, 탑재해야 할 일부 무장 능력을 제외하면 모함 건조는 자체 기술로 얼마든지 가능하다는 것인데요. 문제는 건조 비용과 운영비입니다. 2015년 항모 제작 용역을 수행했던 관계자에 따르면 당시 용역 수행업체는 항모의 순수 건설 비용에 대해 배수량 7만 톤급인 중형 항모는 5조 4,200억 원, 4만 톤급인 중경형 항모는 3조 1,500억 원으로 제시를 했습니다. 여기에 각종 무기체계를 추가하면 건조 비용은 늘어나게 됩니다. 함정 운영 비용은 통상 건조 비용의 10분의 1 수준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전문가들은 각 군의 보유 병력과 장비를 공동으로 운용하고 작전 수행 범위를 조정한다면 항모 유지비를 크게 줄일 수 있다고 말합니다. 지난달 국회를 통과한 우리나라의 2019년도 국방예산은 46조 6,900억 원인데요.
이 가운데 군사력 건설에 투입되는 방위력 개선비가 15조 3,700억 원, 전력 유지비가 11조 2,300억 원, 병력 운영비가 10조 4천억 원 규모입니다. 항모 건조 비용이 우리나라의 1년 국방 예산을 합친 것보다 많고 유지 비용이 천문학적이라는 편견이 있긴 하지만 지금의 국방 예산으로도 감당할 수 없는 규모는 아닙니다. 물론 육군이나 공군의 전력 증강 사업이나 병력 운영비 감축 등 항모 운용에 따라 비용을 줄여야 하는 분야가 생기긴 합니다. 한편 국방부가 지난 15일 발간한 국방백서에 따르면 2017년 기준 일본의 국방비는 460억 달러로 우리나라 356억 달러보다 100억 달러가량 많은데요. 중형급 항모 두 척을 운영하는 영국의 국방비는 507억 달러, 중형급 항모 한 척이 있는 프랑스는 486억 달러 수준입니다. 우리 군이 주변국 항공모함을 무력화할 수 있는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도입을 검토하고 있다. 군 관계자에 따르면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도입과 관련해 지난 3월 초 공대함 유도탄 -2 사업명으로 선행연구 조사 분석 공고가 나온 것으로 확인됐다. 올해 8월부터 본격적인 선행연구 조사 분석에 들어가 12월까지 4개월간 진행될 예정이다. 일반적으로 대함미사일은 아음속, 즉 마하 0.5에서 0.7 정도의 속도로 날아가는 반면 초음속 대함미사일은 마하 2에서 3으로 비행하기 때문에 방어하는 입장에서는 요격이 쉽지 않은 매우 까다로운 무기다. 특히 항공모함을 무력화하는 데 유용한 무기로 알려져 있다. 일례로 대만이 독자 개발해 배치한 슝펑-3 초음속 대함미사일의 경우 마하 2 이상의 속도로 비행하며 항모 살수, 즉 항공모함 킬러라는 별칭을 가지고 있다. 시험 과정에서는 미사일이 대형 군함인 전차 상륙함의 선체를 뚫고 나오기도 했다. 아음속 대함 미사일에 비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순수한 운동 에너지만으로도 상당한 위력을 낸다. 이 때문에 주변국인 중국의 경우 지상 및 해상 그리고 수중과 공중에서 발사할 수 있는 다양한 종류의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개발해 전력화하고 있다. 일본 또한 F-2 전투기에서 장착 운용하는 ASM-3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개발한 것으로 알려졌다. 2018년 1월 일본 현지에서 개발이 완료되었다는 보도가 나왔지만 양산에 들어가지 않는 대신 사거리 연장을 위한 개량을 추진 중이다.
이와 관련하여 군사 전문가인 월간 디펜스 타임즈 코리아 안승범 발행인은 일본의 이러한 행보는 중국의 항공모함을 다분히 의식한 것으로 해석된다고 말했다. 중국, 일본, 대만 등 주변국과 달리 우리나라는 아직까지 초음속 대함미사일을 운용하지 않는다. 다만 지난해 언론 보도를 통해 올해 실전 배치를 목표로 개발이 진행 중인 것으로만 알려졌다. 비닉 사업, 즉 기밀유지 사업인 관계로 개발 중인 초음속 대함미사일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공개되지는 않았지만 군 관계자에 따르면 지난 2007년부터 개발이 검토되었으며 지상 및 해상 그리고 수중에서 운용될 예정으로 전해진다. 우리 군이 어떤 방식으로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을 도입할지도 관심사다. 아직 선행 연구가 진행되진 않았지만 우리의 주요 무기 수입국인 미국이나 유럽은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이 없는 상황이다. 이 때문에 현재 국내 개발 중인 초음속 대함 미사일을 개량하는 방안이 유력시되고 있다. 초음속 공대함 미사일의 경우 전투기에서 장착 운용될 계획인데 공군이 운용 중인 F-35E, F-15K, KF-16 전투기의 경우 미국산 전투기로 국내 개발된 무장을 통합할 경우 미 정부와 전투기 제작업체의 허락을 받아야 하고 시험평가에 막대한 예산이 들어간다. 이 때문에 국내 방산업계 관계자들은 향후 사업기간을 고려했을 때 한국형 전투기인 KF-X에 장착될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점친다. 특히 KF-X의 경우 국내 개발로 진행되기 때문에 국산 무장 장착에 어떠한 제약도 없는 상황이다. 대한항공이 한국형 전투기 사업 입찰에 에어버스사와 손을 잡고 참여하기로 했다. 개발 비용만 8조 6천여 원이 투입되는 KF-X 사업은 공군의 노후 전투기인 F4, F5의 도태에 따른 전력 보충과 미래 전장 운용 개념에 맞는 성능을 갖춘 전투기를 연구 개발하는 사업이다. 대한항공은 당초 KF-X 사업을 위해 보잉사와 협상을 시작했지만 결렬됐다. 지난 9일 실시한 KF-X 1차 전자입찰에 대한항공이 참여하지 않은 이유도 이 때문이다. 당시 대한항공은 에어버스사와 손을 잡았지만 입찰에 참여하기는 물리적 시간이 턱없이 부족했다는 것이다. 업계에서는 대한항공의 KF-X 관련 업무를 맡았던 담당자가 급작스럽게 퇴사한 것으로 전해져 내부적으로 혼란을 겪고 있다는 설과 보잉 측에서 전투기의 새로운 플랫폼을 만들기 위해서는 시간과 비용이 막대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F-18 플랫폼 설계 도면을 제안해 결렬됐다는 설도 돌았다. 대한항공이 에어버스 D&S와 함께 KF-X 개발 사업에 공동 참여하기로 결정함에 따라 차기 전투기 사업자인 록히드마틴과 협력관계에 있는 카이와의 경합이 예상된다. 방사청은 카이와 대한항공이 24일 KF-X 사업 입찰 제안서를 제출하면 제안서 평가를 통해 다음 달 중 우선 협상 대상 업체를 선정할 예정이다. 우선 협상 대상 업체 선정 이후에는 2에서 3개월 동안의 협상을 거쳐 6에서 7월 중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KF-X 체계 개발 업체를 최종 선정된다. 입찰 제안서에는 KF-X 사업 계획과 함께 기술 협력 업체로부터 받는 기술 이전과 투자분이 포함된다. 기술적 측면에선 국산 고등훈련기 T-50을 개발한 경험이 있는 카이가 유리하지만 투자 여력 측면에선 기업 규모가 큰 대한항공이 유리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다. 전투기 제작 및 기술 측면에서 열세인 대한항공 입장에선 에어버스 D&S와의 파트너십 계약으로 카이와 경쟁 구도를 형성할 수 있게 됐다. 미국 정부의 기술 이전 통제를 받는 록히드 마틴에 비해 유럽 업체인 에어버스 D&S는 상대적으로 핵심 기술 이전에 자유로울 수 있다는 장점도 있다. 물론 아직까지는 T-50과 기동헬기 수리온 등을 개발한 경험이 있고 제조시설도 갖추고 있는 카이가 앞서 있다는 평가가 우세하다. 방사청 관계자는 우선 협상 대상 업체 선정 이후에는 2에서 3개월 동안의 협상을 거쳐 6에서 7월 중 방위사업 추진위원회를 열고 KF-X 체계 개발 업체를 최종 선정할 것이라고 말했다.